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롯데백화점 본점 명동에 왔습니다. 내일부터 8월 21일부터 일주일 동안 롯데백화점 본점 지하 1층 식품관에서 또 지난번처럼 용인의소반 9 농가들하고 함께 전시회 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. 네, 여기는 제 부스고요. 네, 이렇게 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예쁜 꽃들도 예쁜 게 많고요. 선생님 고생 많으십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.
수고 많으십니다.
네. 선생님 반갑습니다. 네. 와, 아름답게 변신이 됐어요. 부스가.
네.
이런 거는 누구 아이디어로 이렇게 좀 변신을 한 거예요?
뭐 저죠 뭐. <laughs> 농부들은 대표입니다.
<laughs> 대단하십니다. 와, 이거 너무 탐난다. 응?
정말요?
너무 잘하셨어요. 네. 여기는 식초도 있고요. 네. 오, 미미가 막 변신을 했네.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
네. 왜 이렇게 아름답게 변신이 됐어요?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가네.
똑같아요.
<laughs>
똑같아서 탈이에요.
네. 여기는 목이버섯. 여기는 부스. 여기는 블루베리. 블루베리에 트리가 생겼습니다. 블루베리 트리가 와, 이쁘다.
뭔가 이렇게 밑에가 뭔가 있으면
네, 아로니아. 드디어 제 부스. 식후황매실, 꿀스틱, 네, 꿀 제품들로 찾아왔습니다.
거기 저희가 아, 그래? 그럼 저희 제품만 여쭤봐요.
지금 코로나가 많이 확산이 돼서 조금 걱정도 되고 우려도 되지만 또 일주일 동안 서울 중심 명동에서 한번 또 용인의 제품들, 그리고 몸신 안승재의 숙성꿀, 그리고 또 식후황매실 많이 홍보하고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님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아마 코로나 때문에 여기 놀러 오시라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그래도 관심 가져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고 또 영상을 통해서 또 모습들 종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
반갑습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와, 오늘 아름다운 꽃들이, 이건 무슨 꽃이에요?
네.
열심히 해.
스칸디아모스라고.
네?
예, 모스라고 이끼 종류 중에 하나고요.
아, 이끼구나.
네네.
네, 와, 이쁘다.
네.
와, 여심을 사로잡겠는데요? <laughs>